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저와 같이 화장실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넣지는 않을 거고요. 가볍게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가지고 자, 대충 치수를 음, 여기 끝자락에다가 완전히 맞춰 보도록 할게요. 음, 두께는 팔십 정도, 그리고 높이는 오백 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Editable Poly, 혹시 오버된 부분은 조금 조절해 주시고요. 다시 여기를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두 개 양옆으로 쭉 하고 보내신 다음에 V체크. 자, 면을 두 개를 잡고 Extrude 음, 삼백 정도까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Extrude, 이번엔 한 오십 정도. 서로 마주보고 있는 부분의 면을 두 개를 잡고 Bridge, Unhide 하시면 여기 있는 부분은 우선은 완성이 되고요. 여기서 다시 긴 부분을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우선은 나눠주시고 폭을 조절해 주신 다음에 자, 한 곳으로 조금 몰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수건하고 두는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서랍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하시고 위치를 옮겨 놓으시고 Editable Poly 이 번으로 Cut Net으로 두 개, 사 번으로 가운데 면만 선택하시고 Delete 키로 지우신 다음에 삼 번으로 선택하시고 캡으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조금 조절해 주시고요. 거의 타이트하게 붙게끔. 그리고 사 번으로 위쪽 부분의 면은 조금만 더 돌출되게끔 하겠습니다. Extrude로 내가 만든 서랍 부분보다는 조금 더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번으로 위에 부분 선과 아래쪽 부분 선을 잡아주시고 chamfer로 어, 요렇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Unhide all 해주시면 요렇게 서랍 부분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다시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높이 값을 Z 값을 한 오백오십, 아, 육백, 아이고, 음, 다시 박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위치를 Z 값으로 음, 육백. 음. 자, length 값이 조금 긴 것 같아서 에프에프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이것도 조금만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세면대도 이제 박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한 이백오십 정도 높이를 줄게요. Editable Poly. 이 번으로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두 개. 혹시나 잘 안 보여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이 번으로 길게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두 개, 좌우로 적당하게 벌려주시고 V체크. 다음 반대쪽 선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두 개 하시고 폭 조절하시고 V체크. 사 번으로 면을 잡고 V체크, 스케일로 조금 조절해 주시고 이 번으로 다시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이번엔 하나, 반대쪽도 드래그 선택, 이번에 하나, 안쪽에 있는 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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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잡아주시고 cut net, 반대쪽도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다섯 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connect, 가운데 점 두 개만 잡고 chamfer, 요거는 영으로 해주시고 V체크, 자, 일 번으로 형태를, 사 번으로 위에 면 아래면 선택하시고 지우고요. 삼 번으로 위쪽 아래쪽 부분 지워진 면 부분 선을 지워, 선택하시고 브릿지 이렇게 해주시면 어쨌든 이제 세면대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거를 형태가 일그러지지 않도록 링으로 돌려주시고 connect으로 두 개 양 끝으로 조금 잡아주시고 여기도 어, 링으로 돌려주시고 음, connect으로 두 개, 여기도 링으로 돌려서 connect으로 두 개, 여기도 링으로 connect으로 두 개, 여기도 잡고 링으로 돌리시고 connect으로 두 개, 여기도 선택 링으로 돌리시고 조절하시고 V체크. 자, 여기 상태에서 이제 turbo smooth를 줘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선을 드래그 선택하시고 connect으로 하나만, 그리고 V체크, 여기도 connect으로 V체크, 그 다음에 이제 turbo smooth를 주시면 이런 식으로 완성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높다 싶으시면 조금 조절해 줄게요. 에프에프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일 번 점을 선택해서 약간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박스를 가지고 앞에다가 자, Editable Poly 사 번으로 면을 잡으시고 선택하시고, 자, 여기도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하나, 위치를 조금 뒤쪽으로 사 번으로 위쪽과 아래쪽 면을 선택해 주시고 Extrude, V체크. 그리고 이제 수도꼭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박스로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Editable Poly 이 번으로 드래그 선택, Cut net으로 하나, 사 번으로 면을 잡고 Extrude, 다시 Cut net으로 하나, 사 번으로 면을 잡고 Extrude, Inset으로 조금만 넣어주시고 V체크, 다시 Extrude. 그리고 위에 있는 부분 다시 Editable Poly 이 번 Cut net으로 사 번으로 면을 잡고 Inset으로 조금만 넣으시고 Extrude. 자, 요거를 이제 또 똑같이 링으로 돌리시고 Cut net으로 두 개, 링으로 돌리시고 Cut net으로 두 개, 요것도 링으로 돌리시고 Cut net, 여기도 마찬가지 링으로 Cut net. 마지막은 T를 눌러서 Turbo Smooth.
Connect, 여기도 하나, 여기는 링으로 connect으로, 요것도 connect으로 두 개, 여기도 드래그 선택, connect으로, 여기도 connect, 여기도 링으로 connect으로 V체크, 마지막은 turbo smooth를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수도꼭지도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수건걸이만 만들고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으로 위치를 올려주시고 렌더링 위에 거 두 개 체크하시고 두께 조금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으로 끝에 점 두 개를 잡고 필렛으로 여기 부분을 조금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건은 라인으로, 자, 요거는 꺼주시고 이 상태에서 일을 눌러서 extrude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Edit Poly, 드래그 선택 connect으로 조금 적당하게 나눠주시고요. 점을 잡고 위치를 조금씩 약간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까지 하시고 두께 주는 거 쉘을 주셔가지고 조금만 주시고요.
마지막은 Turbo Smooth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Editable Poly를 하시고요. 밑에 부분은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Cutlet으로 음, 다시 여기 있는 부분은 cutlet으로 끝자락 쪽에 잡아주시고, 여기도 양 끝을 잡아주시고 V체크. 자, 이거 되셨으면 이제, 이제 Turbo Smooth를 주시면 이렇게 수건이 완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수건까지 완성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조금만 손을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여기 이제 물 빠지는 부분은 요것도 라인을 가지고 요렇게 만들어서 넣어주시고, 위치 조절, 여기 있는 점만 필렛으로 깎아주시고, 렌더링 두 개 체크, 위치 맞춰주시고 두께를 이 구멍에 맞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의 위치를 좀 맞춰주시고 Editable Poly 사 번으로 면은 지우고 여기도 지우시고 여기는 shallow 두께를 조금 주겠습니다. 여기도 잠깐만요. 이 번으로 여기 선을 잡고 링으로 cutlet으로 두 개로 어, 잡아줘야지 이게 끝부분이 흔들리지를 않을 것 같아서 음. 자, 이렇게 마무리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까지 이렇게 모델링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